Let me, let me dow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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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crying like.
안녕하세요, 혜림입니다. 오늘은 제가 <laughs> 보미님 집에 와가지고 보미님께 구매한 인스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네, 제가 어, 친한 친구인데 그냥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짜잔! 이런 건데 여기에다가 <laughs> 구매를 했는데 사실 인스만 구매를 해가지고 봉투에는 딱히 넣을 필요가 없어서 같은 아파트에 살거든요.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꾸몄던 건데 <laughs> 꾸며서 보미한테 준 건데 완전 망하게 꾸몄고요. <laughs> 여기에 있고 저는 총 육십 장을 구매했고 삼천 원에 주고 구매를 하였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제가 그냥 와서 고른 거라 딱히 모르겠어요. 네, 이렇게 육십 장인 것 같은데요. 거의 투명 위주로 구매를 했어요. 제가 불투명이 더 많더라고요. 집에 있는 거 보니까. 네, 이 정도 두께고 도안을 보여드리자면 이게 블로거 까만 너구리님 것도 많더라고요. 꽤 좀 많더라고요. 네, 있어요. 아무튼 이렇게 좀 예쁜 인스가 많아요. 여기는 보미님의 집이어가지고 제가 어 약간 햇빛이 잘 드는 어 <laughs> 장소를 사용해서 찍어보는 건데 여러 종류가 있어요. 근데 투명을 좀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. 피넛걸도 제가 없는 종류로 많이 갖고 왔고 이거는 아이린, 제가 이거 쓰던 건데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가진다 했어요. 이거는 도무송 같은 건데 아무튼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육십 장을 구매를 하였는데요. 이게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그리고 덤으로 무엇을 받았냐면 네, 이거를 받았습니다. 이거는 떡메 조금이랑 떡메랑 이거는 떡메 한 열 장 넘게 좀 되는 것 같아요. 예쁜 도안들이 있는 떡메랑 견출지 세 장이랑 wrapping지를 받았습니다. wrapping지는 이런 그 핑크넷에서 옛날에 팔던 wrapping지 세 장, 아, 다섯 장이랑 이런 색깔의 wrapping지랑 네, 이거랑 이렇게 좀 받았는데 되게 예쁜 wrapping지들을 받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인스 구매 후기를 찍어보았는데요. 네, 결국은 좀 많이 샀다라는 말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혜림이었습니다. 안녕.